오늘 <clears throat> 충남권 신도님들을 위해서 특강을, <clears throat> 예정에 없는 특강을 진행합니다. 중생들은 살면서 좋고 나쁘고 옳고 그름이 생길 때 그거를 뭐라고 표현을 하느냐, 쉽게 <clears throat> 내 운이 좋았다 나빴다 이렇게 이제 그날 운이 좋았어, 그날 일진이 나빴어라고 운의 얘기를 아주 쉽게 표현하지만, 사실은 운이라는 것은 모두 다가 내가 어떻게 평소에 해왔던 섭이, <clears throat> 이렇게 섭이 전부 다 에너지가 돼서 그 에너지가 뭉쳐져서 우주의 기운의 흐름을 바꾸고, 그 바꾼 기운의 흐름은 우리 인간 사회에서 이 많은 우주별 가운데서 지구별에 우리가 이미 사람으로 왔다라는 인간 세상에서 만나는 가장 좋은 기운들을 뭐라 그러느냐, 지수사대 하풍의 자연의 에너지도 있겠지만 이 위대한 자연의 에너지조차도 누가 만들어낸다? 그대들이 만들어낸다. 불교에서 쉽게 그냥 우주가 네가 만든다라고 크게 뭉퉁그려서 표현을 해놓으니까 중생들이 이거를 이제 믿지 않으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세세생생 아주 면밀하게 공부를 하다 보면 이 우주는 결국은 내가 다 만들고 이 우주는 내가 전부 다 뭘 한다? 경영을 한다. 그래서 소우주인 작은 몸체인 <clears throat> 나를 투철하게 깨달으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란 말이지. 우주를 깨달았을 때 나는 어디서 왔으며 또 왜 이 땅에 왔으며, 가장 중요한 것이 인간이 받는, 스님이 천시라는 책을 이제 내년 방송 이후에 전 세계에 공개를 하겠지만 그 책 제목이 뭡니까? 세상의 운명은 내가 다 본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clears throat> 모두 다가 지구촌에 온 사람들 모두 다는 북두 칠성 칠성강 열애의 사업계획서를 올려서 통관된 사람만 지구별에 배정을 받아서 온다 이 말이에요.
자, 이건 설화도 아니고 전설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러면 그 마운드에서 여러분은 어떤 에너지를 주관을 받았느냐 이 말이에요. 이거를 여러분이 세속이 정말 사주라 그래. 그러면 이제 우리 특강자 가운데 한 분이 이제 이렇게 자기 사주에 대해서 이제 이름은 공개하지 않습니다. 사주에 대해서 궁금해한다. 이 같은 사주가 대한민국에만 걱정할 게 없는 게 나하고 같은 사주만 남한 땅에만 264명이 살고 있다. 뭐 나하고 시까지 똑같은 사람이. 자, 그러면 이제 임자라는 연애 임자, 이게 지금 왜 갑자기 스님이 우주를 얘기하고 내가 주관한 거 운을 얘기하다가 갑자기 사주 얘기를 넘어가 보냐. 스님 이게 뜬금없는 거 아닙니까? 이게 뜬금이 없는 게 아니고 이게 이제 우주의 한 단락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임자생의 그 기운으로 왔는데 <clears throat> 자, 두 번째가 이제 월을 뭐 이렇게 기유월을 태어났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세 번째 이제 가장 중요한 일을 보니까 무신일에 타고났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니까 또 경신이 여기 딱 들었다. 자, 이게 뭐예요? 에너지 자체가 전부 다 쇠로 가득 차 있다. 어? 그러다가 가장 중요한 건 이 <clears throat> 땅의 신, 하늘의 경은 요거와 신유, 이게 전부 다 이제 금의 에너지죠. 이분은 토탈. 이 네 개가, 이 전부 네 개가 토탈 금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유금, 신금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굉장히 성격 자체가 너무 돌다리를 많이 두드려서 자기 돌다리에 자기가 넘어가는 형국이다. 풀면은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맞는데 가장 중요한 건 너무 의심을 많이 하다 보니 그 의심에 내가 내 발이 걸려서 넘어가는 케이스도 많다 이 말이에요. 왜? 자기 확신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내가 한번 믿으면 이제 인간이 믿는 거는 뭐라 그래? 신념이라 그러잖아요. 신념이, 내 신념이 딱 서면 그거를 끝까지 밀고 가는 거야. 그 끝에 가서 내가 모든 거를 다 망쳤다 할지라도 후회하지 않고 그 신념만 믿고 가는 사람이 이게 굉장히 사실은 무서운 거예요, 이게. 자, 왜 이게 무서운 거냐 하면 <clears throat> 인간의 신념은 과학과 마찬가지예요. 과학의 에너지들도 발표가 계속 매년마다 바뀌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인간의 신념은 더 보잘것도 없죠.
내가 그렇다, 그럴 것이다 했던 것이 끊임없이 바뀐단 말이지. 근데 그 신념을 너무 믿어버리니까 어떻게 되겠어? 여기서 뭐가 생겼냐? 남이 하는 말에 대한 불신이 딱 생긴다 이 말이지. 그 안에. 왜? 내가 맞거든. 니는 틀렸다 이 말이지. 그 내 말이 맞다는 게 이게 뭐예요? 요 에너지 다 나오는 거예요. 이미. 금의 에너지가 이렇게 많으니까 어떻게? 자기를 확철하게 믿는다. 금이 적당히 한두 개가 있으면 성공도 이루고 하는데 금이 너무 많아 보이게 뭐예요? 무거워진다 이거야. 그냥 자연적으로 해석을 하면 돼. 내가 돈을 너무 많이 들고 있어. 어떻게 돼? 삶이 무겁겠지. 삶이 무거우면 어떻게 되겠어? 여자의 사주가, 자, 임이 뭐예요? 완전 바닷물이지. 자는 뭐예요? 하늘로 내려온 임의 바닷물이 밑으로 자로 병성되기, 이게 둘 다 바닷물이지. 바닷물에 돌을 갖다 계속 담궈 놓으면 어떻게 돼? 차갑기 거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이 사람은 추위도 엄청 탄다. 왜? 이게 나와 있잖아, 자기 사주에. 몸에 병이 오면 이 사람은 냉병이 옵니다. 습이 온다. 몸에 습이 가득 찬 냉병이 올 수밖에 없는 몸도 이렇게 가지고 있다, 이 말이지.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지나간 이제 이분은 <clears throat> 2살 때부터 해서 12살, 22살 이게 이제 이자 대운으로 바뀌죠. 이자 대운으로 바뀌는데 <clears throat> 22살 넘어가는 그 해에, 22살 넘어가는 해에 요 나이에 22살에서 32살에 이 사람이 잘못된 판단에 의해서 남자를 만나게 된다. 22살에서 32살 안에 남자를 만나게 되는데 이게 내 남편인 줄 알고 만났더니 아니 이게 뭐지? 하고 헛다리를 반드시 짚을 수밖에 없는, 왜? 스님, why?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요때는 대운이 병오 대운이기 때문에 물론 이게 이제 거꾸로 하면 내가 불이 많아서 끄라 그러세요. 유튜브 지금 이게 산이라서 이 국립공원이다 보니까 차 들어왔어요? 나 끄라 그러세요. 유튜브 찍고 있다고. 빨리 닫고.
이해를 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국립공원 안에 있는 절이다 보니 국립공원에서 이제 저렇게 음악을 틀고 한 번씩 절에 점검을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다른 소리가 들어왔다고 해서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막 그러려니 하고 그냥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요때부터 22살 때부터 이제 사실은 엄격하게 따지면 자기 인생이 꼬이기 시작한 거예요. <clears throat> 풀린 게 아니고 꼬이기 시작했다. 언제까지? 52살 때까지. 정확하게 뭐 51살 11월 달까지 별로 풀리는 게 없이 이 인생이 큰 재미 안 보고 살았을 것이다. 그리고 자기 삶에 대해서 늘 뭐를 누적된 생각을 많이 갖고 있었을 거다. 불평, 불만, 부정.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은 금의 기운이 강하니까 어떻게 돼? 까딱 잘못하면 종교나 어떤 한쪽에 편향이 돼버리고 꼽혀버린다. 그러니까 속간말로 꼽혀서 완전히 그거로 그냥 let's go 해버리는 거예요. 그거로 내 지금 현실적인 삶을 부정하면서 그거에 내 삶을 갖다 얹어버리려는 거단 말이야. 여기 나와, 이게 에너지가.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그럼 이런 사주는 평생에 항추가 없는가? 어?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뜬금없이 이런 건 없는 거요, 세상에는. 그런데 딱 52살이 바뀌면서 이제 올해지, 올해 52살이 바뀌면서 요 사람이 이제 계묘 대운 10년을 52살에서 62살 요때 이제 쫙 계묘 대운을 받아서 가는데, 요때 이제 이 십성 에너지부터 전체적인 12운성의 에너지를 딱 보면 요 대운에 뭐 그냥 모욕 기운을 받아서 뭐를 받는다? 밑에 계묘 대운에 이제 요 사람이 <clears throat> 무신, 이 하늘의 이 기운을 이제 무토의 기운을 가지고 토의 기운을 가지고 사는데, 계묘 대운이 딱 떨어오니까 뭐가 떨어져 버렸다? 어? 묘대운이 딱 떨어지니까 이게 이제 한 수를 여기서 펼쳐지는 거예요. 이? 신의 한 수가 뭐가? 정관대운이 10년에 정관대운이 딱 들어와 버렸다. 정관이 뭐요? 바를 정자, 어?
볼관, 관이 들어온 게 뭐요? 바른 남편, 진짜 남편이 52살에 딱 들어와 버린 거예요. 이 사람이 요 팔자에서 하이라이트가 이거야, 하이라이트. 22살 때부터 51살까지 참 재미없는 인생인데 요 52살에 아, 이 진짜 신랑이 딱 들어와가 자리를 찾고 있는데 요 신랑을 하늘의 천운의 기운으로 만나게 되는 거야. 52살에. 어? 그래서 아니 이게 뭔 일이지? 내 인생이 이렇게 대박을 칠 날도 오나? 여자 팔자가 뭐라고? 두레박 팔자 아니야. 여자는 남편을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인생이 1080도로 바뀌는 거예요. 이 정관대운에 진짜배기 남편 하나를 딱 만남으로써 여 보살님은 인생 전반이 다 바뀌어버린 거예요. 몇 도로? 1080도로 바뀌어버렸다. 요런 풀이를 잘 해야 이제 대가 소리를 듣는 거야. 아, 이게 도인사주학이 무서운 거구나. 어? 이거 못 풀어요. 이렇게 어디 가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 스님이 그냥 친견비 108만 원을 그냥 바꿨어? 이런 걸 못 푼다고요. 사주하는 사람들이 가서 풀어낼 수가 없어. 절대로 못 풀어내 이렇게. 그러면 이제 스님이 요런 사람이 미리 와도 예언을 해주지. 너는 지금까지 힘들었는데 52살까지 기다려라. 그때 네가 나이 좀 들었을 때 그때 남자가 나타나는데 그 남자가 진짜 오리도 지랄하면 나를 수 있는 남자가 올 것인데 요 남자는 무조건 발목 붙들고 늘어지면서 이 남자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줘라. 다 줘라. 다 줘라. 싹 줘라. 그냥. 네 마음도 주고 막. 에이? 그게 또 주고 막 싹 다 싹 주면 그냥 그 남자가 다 알아서 한다. 왜? 이 정관 아니야. 제대로 된 남자, 책임감 있는 남자, 대단한 남자가 나타날 것이다. 이 남자한테 자빠지면 네 인생은 그냥 끝났다. 이 말이야. 다른 거 볼 거 없다. 앞에 거는 전부 다 쪽땡이 핀데 요때 이제 네가 뭐 쓰리고 치고 강박 맞고 막 전부 다 해가지고 막 내가 살았던 인생을 전부 다 싹 그냥 응? 바꿀 수 있는 최고의 하이라이트가 요 들었다. 52살에. 정관대운에 바른 남편을 딱 만나는 순간에 네 인생은 뭐라고? 파라다이스가 펼쳐진다. 와, 이게 꿈이야, 생시야, 이런 이제 삶이 펼쳐지는 거야. 오래 볼 거 없어, 사주는. 이 정도 시원하게 이제 대가를 만나서 도인을 만나가 쫙 풀어주면은 그냥 그대로 다 펼쳐진다. 스님, 그거 혹시 잘못된 거 아니? 잘못되면 내가 다 108만 원 물어줄게. 그 10배로 1080만 원을 배팅해야지. 뭐 어떻게 도인이 잘못 짚었으니까. 그럼 여기 이제 사주 더 이상 볼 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가장 중요한 것은 스님, 사람은 영원히 힘든 사람이 없고, 오늘 내가 죽을 것 같고 내일 죽을 것 같고 과연 이 고통이 페인이 끝날까 하지만 끝납니다. 가장 빨리 끝내는 방법은 뭐냐? 내 스스로 그 고통을 미리 선불로 땡겨서 그래 운명아 와라 한번 붙어보자 하고 그냥 긍정 마인드로서 이 고통스러운 삶을 그냥 전부 바꾸는 거야. 그럼 뭐부터 해야 되느냐? 대중들은 눈 뜨자 말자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예요? 눈 떨어졌을 때 딱 누운 자리에서 뭐예요? 하늘을 우러러 보면서 진심으로 내 세포에 진동이 올 정도로 진심으로 얘기를 해줘야 돼요. 뭐라고? 감사합니다. 어? 최고의 우주향 기도야. 고맙습니다. 나는 운이 참 좋은 사람입니다. 반드시 세 번을 하면서 요때에 깃들여서 하는 방법이 또 하나 더 있어. 뭐가 있어? 그냥 하면 안 되고 우주와 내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우주 내통하는 방법을 모르잖아. 자, 이제 사람이 이렇게 있다 이 말이야. 내가 이제 그것보다 약간 한 수 위야 그림이. 이렇게 보이네. 여기 앉아있는 자성 모습이고, 여기 제중, 배꼽, 제왕이 출입을 하는 곳 왕이, 이걸 이제 한문으로 제왕이라, 배꼽이라고 해요. 요 배꼽 바로 뒤에 요추 이번에 뭐야? 콩팥이 있다 말이야. 콩팥에 있는 혈 이름이 뭐야? 명문이다. 밝을 명자 문문자에서 명문혈이 여기 딱 있다. 그러면 큰 스님 <clears throat> 단전호흡이나 뭐 우주적인 호흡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른 거 다 때려치우고 요것만 하면 돼요. 1분 호흡한다, 2분 한다. 그는 이제 진짜 이제 우리 같이 스승을 만나서 물속에 들어가서 47분을 피부 호흡 정도 할 거 아니면 호흡했다는 얘기 하지 말고, 인간들은 일반 중생은 그런 호흡할 필요 없어요. 그건 도인들이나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럼 스님 이상에서 호흡을 좀 편안하고 좀 건강한 호흡 방법이 있지. 자, 코가 여기 있잖아. 인간들은 이렇게 이제 올라와서 여기 횡격막이 있어. 요거 뚫고 이제 내려오는 건데, 사실은 과학적으로 횡격막이 열리지가 않아요. 그냥 그 이념이야, 이념. 생각에 <clears throat> 의념으로 그냥 횡격막이 뚫리고 내려온다고 착각을 하는 거지, 사실 단전호흡이란 말은 존재하지 않아. 언염호흡법이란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코가 여기 있는 거를 여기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명문, 척추, 배꼽 바로 뒤에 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자, 단전호흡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언염호흡법입니다. 생각을 어떻게 돌리느냐 이 말이요. 모든 게 염이라 그랬죠, 스님이. 염염보리심 처처할락국. 생각 하나 잘하면 네가 있는 그 자체가 전부 다 법당이고 부처님 나라고 예수님 나라다 이렇게 돼 있잖아. 어? 그러면 자, 감사합니다가 몇 자요? 5자지. 어?
5초 아니야. 천천히 하면. 고맙습니다. 다섯 따지. 그럼 이제 한 호흡이 들숨과 날숨이 들어오는 숨에는 뭐가 들어오나? 음의 기운이 들어오지. 나가는 건 뭐야? 한 바퀴 돌아서 양의 기운을 내보내지. 음양이 항시. 그래서 음양, 양음이란 말을 안 쓰는 이유가 이거요. 음을 무슨 챙기라 이 말이요. 레이디 퍼스트 뭐요? 남편은 아내를 먼저 챙기고 아내를 위해라 이 말이요. 밥상 위에 어디 여자가 감히 이런 무식한 소리 하지 말고 양은 항시 음을 먼저 레이디 퍼스트 차문도 열어주고, 어? 음료수도 따주고 국밥집 가면 고기도 발라주고 이게 뭐요? 양이 해야 될 일이야. 그 사들 잘 들으세요. 어이? 남자가 하면 예? 가부장적인 생각, 조선시대 생각 싹 버려야 돼. 현실에 잘 먹고 잘 살려면. 레이디는 뭐야? 엄을 갖다 챙겨줘라 말이야. 그러면 엄이 어떻게 하겠어? 그 아프고 만약에 자빠져 똥 기죽에 살면 누가 그대들을 갖다가 보호하겠어? 옆집 아줌마가 오겠어? 당신이 바깥에서 바람 피우던 애인이 와서 챙겨주겠어? 결국은 자기 마누라밖에 없다 이 말이요. 잘 하라고. 음양의 위치가 그렇게 조합되어 있는 거야. 이 크로스가 키락이 이렇게 딱 되어 있는 태극기, 음과 양이 딱 엎어놓은 키락이, 이 키락이야 이게. 뭐 어떤 단체에서는 부부관계도 하지 마라 이런 단체가 꽤 있다 한데 이런 새빨간 거짓말 하지 말고 음양이 있는 이유가 꽃도 음양이 있고 새도 음양이 있고 하다못해 미물도도 음양이 있는 이유가 있단 말이야. 우주의 태동은 반드시 음과 양으로 조합이 되어 있다. 어? 그러면서 어떻게 하느냐? 자, 5초 호흡을 언염호흡이라 했지. 신장 요 뒤에 콩팥 요추 2번에서 배꼽 뒤에 바로 여기서 호흡이 들어온다. 요거는 무시하고 딱 누워있던 앉아있던 호흡을 하면 여기서 바로 호흡을 당겨서 여기 제종 바로 밑에 단전. 단전은 어떻게 잡습니까 스님? 요렇게 자기 제종에서 요렇게 마름모꼴로 잡으면 돼. 여기 자기 단전 자리야. 여기 요 안에 마름모꼴 다이아몬드는 여기 자기 단전 자리요. 배꼽 밑에 몇 센치가 아니고 다 사람마다 틀려. 그러면 여기서 호흡을 이렇게 말아서 5초 하나 단전 밑으로 마는 거야. 그 앞에 같이 둘, 셋, 넷, 다섯 말면 뭐야? 들어 마시는 숨이지. 그러면 언염으로 코가 여기 뒤에 있으니까 이렇게 말아서 들어오겠지. 숨이. 감, 사, 함, 니. 다 하면 이제 아랫배가 싹 불러지면서 그러면 5초 하면 이제 고맙습니다. 어떻게? 여기 들어온 모여있는 호흡 에너지를 이렇게 밀어 항문 뒤로 뽑아가지고 꼬리뼈로 뽑아서 다시 요리대 보내는 거야. 원래 들어왔던 자리 2추. 요때는 이제 말지 않고 요렇게 밀어 꼬리뼈를 해가지고 요렇게 다시 올라갔다 신장에서 이렇게 밀어내는 것을 고맙습니다. 5초를 편하게 하면 들숨 5초, 날숨 5초, 10초를 한 호흡을 잡으면 중생한테 가장 조화로운 호흡이 되는 거야. 그 호흡 이상 무리하지 말고 어떤 단체 갔는데 뭐 1분 호흡하고 2분 호흡하면 그냥 다 상기병 병신 되는 거예요. 그런 거 따라하지 마.
그럼 스님 이것도 잘 힘듭니다 하면 뭐야? 3초 호흡부터 시작하면 되고, 3초 호흡도 힘든다 하면 일어난 사라짐. 호흡이 자연호흡 속에 1분 60초 안에 들어오고 나오는 게 한 23회에서 26회 정도 합니다. 그럼 그 호흡에 코에 하나, 가슴에 하나, 아랫배 하나 두고 숨이 들어오면 아랫배가 일어나지. 그러면 순간적으로 언염으로 따라가니까 너무 빨리 들어왔다 나가니까 여기다가 1, 가슴에 어, 아랫배 남 하고 뭐가 아랫배가 일어나잖아. 숨이 들어오면. 그러면 언염으로 따라가는 거야. 일어남, 이미 따라갔지 호흡이. 호흡 나가지. 여기 사, 라, 짐 요 붙이는 거야. 그러면 일어남, 사라짐. 요것만 바라보는 거야. 붓다가 500생이 와서 못 깨달았던 걸 이 호흡 하나 바라보고 깨달았단 말이지. 호흡에는 앞으로 이제 엄청난 강의를 내가 우주와 이 엄청난 호흡의 인체 생명학에 대해서 강의를 해줄 건데, 호흡에 어마어마한 비밀이 있다는 거예요. 정신을 들이라 이 말이야. 기공은 뭐냐 하면 기운이 뭐예요? 숨 쉬는 거에 공을 들이라. 이게 기공이야. 뭐 기공이 대단한 게 아니고 그대들이 숨 쉬는데 공을 들여서 숨을 쉬라 이 말이죠. 그게 기공이야. 뭐 기공대사 무슨 사기치는 소리 그만들 하고, 그 염이 일반인보다 수백 배, 수천 배, 수만 배가 모이니까 어떻게 한다? 스님 이 얘기 해줬죠. 전국의 전 세계에 뭐 기공대사, 성직자들 대사, 대단한 사람이 있다면 3초 만에 박살내는 방법 내가 가르쳐 줄게. 문 앞에다가 30초 20cm 앞에다 휴지 하나 여기 딱 걸어놓고, 스님 생각을 가지고, 그럼 스님 대단한 분 맞는데 여기 휴지 하나 걸어 드릴 테니까 생각으로 이 휴지 한번 움직여 보십시오. 요거 하나만 딱 해보라 그래. 지구촌에 한 명만 움직인 놈이 있으면 내가 그놈 공부 좀 했다고 인정을 할게. 절대 못 움직여. 우리 연화도법 수행법 빼고는 말이야. 그 뭐 TV에서 나무 움직이고 하니까 그 재미로 보지 마라 이 말이야. 촛불 끄고 하는 거 재미로 보지 마라. 내 무형의 생각을 유형의 물질로 옮길 수 있는 정도의 엄청난 염을 가졌다는 거 아니야. 일반인의 염보다 몇십만 배 이상 강력한 걸 갖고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주의 모든 에너지를 끌어들이지. 끌어들인단 말이야. 그냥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듯이 끌어온다고. 내 연인도 그렇게 끌려 들어오고 어느 날 갑자기라는 거 생각하지 마. 그까지 풀어주면 당신들이 머리 아플까 봐 안 풀어주는데 숙명이 존재한다고. 어느 날 내 그 도인들은 뭐요? 내 정생의 기운을 보니까 언젠간 연인이 나타나겠지 하고 그냥 거북말 쳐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블랙홀에 끌려 들어온단 말이야. 어떻게 뭐가 끌려 들어와? 돈 가진 신도들은 끌려 들어오고, 10,000명을 어려운 사람 구제해 줬더니 거기에 뭐요? 몇백조 몇십조 갖고 있는 부자 하나가 끌려 들어와서 결국은 이 10,000명이 공짜같이 아침에도 아침 편지에 초라하게 살지 말라고 보내놨지. 초라하게 살면 안 되는 거야, 사람은. 네 새끼, 네 가족, 내만 위해서 좋은 옷 입고 좋은 차 타고 떵떵거리고 살지 말라고. 그게 가장 초라한 생각이야. 그게 가장 거지 같은 생각이야.
공생으로 수많은 대중을 먼저 두고 그 사람을 먼저 어떻게 살려야 되는 내 아름다운 삶의 정업, 바른 직업이 뭔가를 찾아라 이 말이야. 그게 너희도 소명이야. 바른 직업을 찾아서 그 직업이 돈만 버리고 횟집에가 물고기만 죽이가 돈을 버리면 그 업을 어떻게 할 거요? 반드시 내 새끼가 절름발이 나온다고. 어? 소 도축해가지고, 물론 이렇게 얘기하면 또 항의도 들어오겠는데, 막 무생명 죽이나 하는 직업 좋은 직업 아닙니다. 내 분명히 3대 안에 병신 하나 놓은다고. 응? 바른 직업을 가지란 말이야. 그 직업 중에 최고의 직업이 뭐야? 명상가야, 명상가. 공부 열심히 해서 수많은 사람을 가슴 아프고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잖아. 활인. 손 하나 안 대고 메스 하나 안 대고 최고의 의사가 뭐야? 마음 치유 의사라. 그게 명상대가야. 응? 뭐 지금 그렇다고 다 생각 때려치고 명상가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 명상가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요. 전생에 수없는 공덕을 져야 공부할 수 있는 연이 나타나는 거야. 서성이 나타나고. 그래서 오늘은 간략하게 모든 운은 누가 가져다 준다? 내가 가져온다. 내가 운을 가지고 와야 뭐부터 해? 눈 뜨자 말자. 운을 분리 들어오는 주문이 뭐예요? 바로 이거야. 어? 성경 읽고 불경 읽고 다 좋은데 그거 말고 네 운은 누가? 우주의 신성별 가운데 북두 칠성이라는 그 에너지를 가지고 지구촌 남섬부주, 지구별 이름이 남섬부주 아니야, 우주별 안에. 그 인간으로 왔는데 전부 다 북두 칠성의 칠성강열애한테 사업계획서 전부 다 이렇게 가라로 올린 거야. 뭐라고? 요번 땅에 환생만 시켜주면 만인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자, 가라 거짓말 쳐놓고 지금 여러분 나이만큼 만인에서 살고 있냐 말이야. 안 사니까 어떻게 돼? 이것 봐라. 지상에 내려놨더니 환생시켜놨더니 이거 지랄 발광을 떨고 앉았네. 그게 어떻게 돼? 고통을 주지. 그 분명히 스님이 얘기했지. 사고를 준다고. 1번 인간고를 먼저 준단 말이야. 네가 좋아하는 사람은 못 만나게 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떠나가게 만들고, 좋아하는 사람한테 등에 칼 꼽히게 만들고, 두 번째가 뭐예요? 재성고, 돈을 다 말라버린다. 돈을 아무리 벌고 싶어도 돈이 안 모이는 거야. 이 약속을 다 어겼잖아, 이때까지. 그럼 두 번째 뭐야? 세 번째 뭐야? 신고, 몸에 병을 줘버린다고. 두 번째도 정신 안 차리니까 세 번째 몸에 병을 딱 줘버린다고. 암 걸렸다, 중풍 걸렸다, 그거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 내가 못 베풀고 살았기 때문에 칠성각 여래께서 지금 너희들한테, 인간 중생들한테 고통을 주는 걸 왜 못 알아차리냐고. 뭐 암 하면 걸리고 중풍 걸리고 하면 병 가서 찍고 하고 항암 맞고 하면 낫는다?
애나이 살찐다. 그거 그렇게 착각하지 말어. 이미 몸까지 좀 세 번째 온 거야. 네 번째는 뭐예요? 비명행사야. 어? 공업에서 어느 날 갑자기 뭐 몇백 명 죽는데 나 그거 빨려 들어갈 수도 있고, 어? 멀쩡하게 가다가도 뭐 뒤통수 맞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게 비명행사야. 세 번째까지 내 지금 현재 난치병이 걸려가 죽고 병이 왔다 갔다 한다. 이런 사람 벌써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엎드리고 아하 내가 잘못 살았구나라고 참회해야지. 어디다가 부처님한테 예수님한테 와서 참회하면 되나? 안 되는 거예요. 어디 가서 참회해야 되나? 내가 사람한테 고통을 줬으면 그 사람한테 참회를 해야 돼. 우주에 먼저 참회하고, 어? 내 몸을 내 마음을 마음대로 썼잖아. 괴롭다고 술 마시고 바쁘다고 밥 안 여주고, 내 이 우주의 신성별 가운데 가장 무서운 자기 자신을 약속을 어겼잖아. 끊임없이 오늘 안 하면 내일 하면 되지. 오늘 공부 안 하니까 다음에 하면 되지. 영어 올해부터 하겠습니다. 펴놓고 뭘 하기는 뭘 해. 한 3일 하면 땡 나고. 어? 올해부터 기도하겠습니다. 뭘 해. 3일 하면 땡 하고. 오늘 큰스님 법문 들어가겠습니다. 목사님, 어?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갔나? 안 가잖아. 지속성이 없잖아. 그럼 뭐가? 운의 힘이 약한 거야. 이게 바로. 운이 뭐야 하면 구름문자 아니야. 몰려오는 에너지가 약하니까 내 인생이 피겠어 안 피겠어요? 안 피는 겁니다. 절대로. 근데 무슨 내년에 내한테 좋은 운이 오겠어? 사주 보러 무당한테 가고 철학관에 갔는데 내년부터 대운이 온다? 그런 말이 어디 있어. 내가 노력을 안 해가 운의 기운이 없는데 내 운이 풀릴 리가 1%도 없지. 그게 속는 너가 병신들이다 이 말이야. 이제 알았죠? 이렇게 간략하게 모든 에너지는 내가 만들어서 온다. 어? 전생에 닦아낸 숙명과 큰 인이 있어서 좋은 인연이 오고 남편이 오고 부인이 오면 탁 엎드려 가지고 그 남편만 온다고 보지 말고 그 남편 그 부인은 엄청난 시너지를 갖고 온다고. 그 사람이 담겨있는 그릇이 뭔가를 보고 그 사람에 따라가면 돼. 그 사람이 시킨 대로 하면 내 인생이 피는 거예요. 어? 오늘 여기 간단하게 충남권 오늘 달마하면서 친견 법회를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행복한 하루는 누가 만든다? 내가 만든다.